스카니라고 하면은 괴물 트럭, 괴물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혹시 지혜씨 트럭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?
네, 그냥 평소에 큰 차? 옆에 지나가면 좀 무서운 차?
그러면은 트럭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지혜씨랑 오늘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21톤까지 적재가 가능한 냉장 전용 트럭이 되겠고요.
오. 네.
윙바디는 양쪽 측면 벽에 날개처럼 위로 열리는 구조의 트럭 바디를 말하겠습니다. 그리고 후축은 뒤쪽 보조 바퀴가 하나가 더 달려 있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공차일 때는 올리고 짐을 실었을 때는 바퀴를 내려서 무게 분산을 해주는 바퀴가 되겠습니다. 자, 거기에서 바로 딱 뒤를 돌아보세요.
뒤?
짝 아래 살짝 버튼 있죠?
아, 어, 네.
버튼을 보면은 초록색 버튼이 up, 빨간색 버튼이 다운. 한번 봐보세요.
나
up 버튼을 누르면은 윙이 올라가겠습니다. 한번 지혜씨 처음이지만 한번 올려보세요.
눌러봐도 돼요?
괜찮은데.
이거 왼쪽에 있는 거?
예. 뭐야, 고장났나? 지금 이 차량은 잠금 버튼이 있어요.
뭐야? 아,
혹시나 윙에 중요한 물건이 있는 상태에서 퇴근을 할 수도 있고 잠깐 휴식을 취할 수도 있잖아요.
그쵸? 응.
그때 윙이 손쉽게 버튼이 밖에 노출돼 있다 보니 누구나 다 손쉽게 열고 도난 당할 확률이 크겠죠.
아, 맞네.
핸들 옆에 보면은 은색 단추가 있어요. 핸들 옆에 은색 툭 튀어나오고, 자, 왼쪽 있고 오른쪽 있죠.
은색 단추? 아, 여기 있다. 네.
오른쪽 버튼을 딱 하세요. 이 버튼을 지금 내려가 있으니까 당연히 위로 올리면 되겠죠.
누를게요.
자, 올리세요.
우와! 우와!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우와. 우와.
그만.